오늘 우리 윤현태, 오현주, 우리 효원 효제 가정을 우리 심방합니다. 오늘 우리 심방에 우리 이재규 장로님도 오셨고, 우리 강은주 권사님, 또 우리 목자님, 또 우리 집사람 왔습니다.
여기 안 찍어도 됩니다.
또 우리 여기에 윤현태 형제, 또 우리 오현주 자매, 우리 효원이, 또 우리 효제 다섯 살, 여섯 살 가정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잠시 문의를 했는데, 보니까 우리 어, 현태 형제는 성남에서 이곳에 엘지로 발령을 나서 이렇게 여기서 근무하고, 우리 또 현주 자매는 대구 사람. 참 아름다운 귀한 가정인데, 어, 우리 교회 언제 등록하셨죠?
사월 달.
사월, 사월에.
예.
어, 그러니까 지금 한 뭐 육 개월 정도 그렇게 됐다고 그랬죠.
음.
아, 그 교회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제가 되게 따뜻하게 반겨주고 네.
어, 네. 우리 아, 현태 형제는 결혼과 동시에 신앙 들어갔는데, 아, 이게 참 주일마다 참 예배도 잘 드리고 한다고. 그래서 내가 정보를 딱 듣고 <laughs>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아, 이 가정에는 우리 현주 자매가 신앙을 시작하는데, 우리 현주 자매는 신앙생활 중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다고 그랬죠.
네.
어떻게 시작하신 거죠?
제 군교회 다니던 친구가 자기가 이제 삼, 삼척에 있다가 와서 발표를 하는데 같이 갈 친구가 없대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를 초대해가지고 제가 한 번은 거절을 했는데 두 번째 이제 한 번 더 너무 서운하다. 난 네가 교회 오라는 말이 아니고 한 번 나를 보러 와주면 안 되냐고 해서
아,
음,
갔어요.
아,
근데 목사님이 왜 이렇게 하나님의 향기가 가득해야 될 이 교회에 담배 냄새가 왜 이렇게 나냐면서 막 뭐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군교회니까 그죠?
근데 저는 네.
예.
근데 저는 향기가 났어요.
음,
그래서 어, 나는 향기가 나는데 이게 하나님의 향기야? 이거 좀 그래서 의문을 가지고 뭐야 그럼 진짜 하나님이 있단 말이야?
음,
이렇게 해서 다니기 시작해봤어요.
음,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만나보면 주님을 만나는 그 과정들이 정말 다양하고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 교회 빵 때문에 오신 분도 있어요.
음.
<laughs> 금빵이 너무 맛있어서 <laughs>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같아요.
음.
현주 자매는 우리 교회에 와서 어, 어땠어요? 예.
이제 그 다니기 전에 몇 군데를 저희가 가봤었는데
음.
되게 편안했어요. 그냥 기도하면서 제일 가서 뭔가 어색한 느낌도 없었고, 또 신랑도 되게 좀 낯을 많이 가리는 사람인데 편하다고 다시 그냥 계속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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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등록하고 너무 따뜻했어요.
어, 네.
저희 맞이해 주시는 분들도.
고향 같은 느낌.
네.
그게 우리의 특징인데.
어.
<laughs> 너무 감사해. 그리고 이게 서로가 이렇게 세상 말하면 궁합이 맞다는데, 그렇게 마음이 이렇게 확 열리고, 그게 하나님 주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 드림키즈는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같이 예배 드리시는가?
아홉 시, 저희는 아홉 시 어른 예배 올라가고 애들은 네,
어, 아, 드림키즈 따로. 어. 효원이 드림키즈 예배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아멘. 어, 너무, 선생님이 누구예요?
음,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너무 똑똑하다. 효재는 드림키즈 가니까 재밌어요?
네.
어, 선생님이 누구예요?
<laughs>
아, 이 가정의 기도 제목이나 어, 지금 요즘 소원하는 거 있습니까?
이사.
아, 이사.
<laughs> 예.
아, 어디로 이사?
지금 성주동을 생각하고 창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네.
어, 어, 성주동요 바로 이 앞에 성주. 음,
근데 일단 저희가 집을 내놨는데 집도 아직 안 팔리고 있고 일단 보러 오는 사람 자체가 잘 없어요.
음, 음, 음. 아, 요즘 그러네요.
네.
그죠? 회사 가까이로 이렇게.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아, 늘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약속했잖아, 그지?
예.
아, 가정에 대해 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한번 우리 공약을 한번 다 하시면.
음. 일주일에 한번 식사 시간에 같이 모여서 하고 식사하는 걸로 그렇게.
어, 식사 시간. 어. 아, 그래요. 식사 시간에 한번 모여서 또 애들이 어느 정도 커버리면 함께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시간이 안 맞아. 근데 요, 지금 조금 어릴 때는 함께 밥 먹을 수 있잖아요. 그지?
예.
식사 시간에 꼭 약속. 자, 우리 현주 자매도 약속 새끼 손가락 걸고 다 같이 걸어서 약속했어요.
네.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귀한 또 심방도 하는데 아내에게 미안해, 고마워, 잘할게. 자, 우리 아내한테 서로 좀 서로 조금 보면서 음.
이만큼 될 수 있어?
그 마음 이해 못 해주고 그래서 속상한 일 많았을 텐데 미안하고 많이 속상한 일 많았을 텐데 같이 이렇게 있어줘서 고맙고 <laughs> 사랑해.
음. 음. 사랑해. 또 이십오 년에는 뭘 공약을 하나 하시죠?
마음에 드는 남자를 될게.
어, 마음에 드는, 어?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운동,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운동.
아, 운동.
네.
몇 킬로 뺄게? 십 킬로, 십 킬로.
오늘 십 킬로그램 뺄게.
자, 우리 현주 자매가 남편에게 이천사 년 미안해, 고마워, 잘할게.
화를 참지 못해서 미안하고
이제 우리 일어서서 먹어야 돼. 시원하다.
화를 받아줘서 고맙고
<laughs>
화를 내지 않도록 잘해볼게.
아내 자랑 한 가지, 남편 자랑 한 가지. 먼저 자매님부터 해요. 우리 남편이 이거 최고야.
어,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 최고. 우리 아내 이게 최고야.
얘기를 잘해요.
<laughs> 말을 많이 해주고 궁합이 딱 맞다. 잘 들어주고 잘하고 서로 사랑해 허깅 한번 하면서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가정에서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고 가정 예배를 드리고 아이들이 교회 학교에서 배운 말씀을 서로 나누고 그게 축복이에요. 그러면 가정이 행복해지는 거예요.